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압입니다. 어, 에키누스 사 일차에 접어들었어요. 오늘 취약 속성은 에어, 어, 그리고 불, 그리고 번개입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헌드레드 에어라는 얘기가 다시 또 나오고 있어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연속기를 이어가기는 에어가 제일 좋다는 거는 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포인트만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제가 풀 영상을 보여드리기가 민망할 정도로 점수가 안 나왔어요. 어제보다 낮게 나왔는데 중간에 타이밍을 잘못 잡아가지고 어, <laughs> 화염 속성을 사용을 해버리는 바람에 어, 취약 속성이 화염일 때 어, 사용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점수는 얼마 나오지 못했고요. 그래서 이제 포인트만 좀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 일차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컨트롤이 좋으신 분들은 연속기를 이어가시는데 무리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는 똥손이기 때문에 아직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 번개 속성이 필요했기 때문에 번개 스카이락, 어제와 동일하죠. 근데 번개 스카이락을 어쌔신을 사용하면 에어 게이지가 발동을 합니다. 이렇게 에어 게이지가 발동을 했을 때 재빠르게 무기를 교체를 하세요. 무기를 교체하신 다음에 듀얼로 연속기를 이어가시고 다시 교체를 하셔서 또 블레이즈 바스타드로 이렇게 연속기를 또 이어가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데 이거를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몇 번을 할 수 있느냐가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사백오십만 점이 넘었는데 레벨이 사죠. 지금 한번 어, 취소가 된 거예요. 자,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테오와 강림총 그리고 번개 스카이락의 스킬을 사용해서 어, 어쌔신 이 단계 번개에서 게이지를 만들면은 어쌔신이 발동을 하죠. 어쌔신을 사용하고 나면은 이렇게 팔콘을 사용할 수 있게 에어 게이지가 차는데요. 이때 팔콘을 사용하면은 에어 게이지가 사라지니까 팔콘을 사용하지 마시고요. 바로 듀얼로 교체를 하신 다음에 듀얼의 어, 연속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시점에 다시 블레이즈 바스타드로 교체를 해서 이렇게 연속기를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떨어지는 타이밍을 이용을 해서 또다시 한번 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제가 좀 스킬을 빨리 썼는데 어, 좀 더 느리게 쓰면은 어, 떨어지면서 그 테라의 스킬이라든가 아니면 카렌의 스킬을 맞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또 이제 어, 게이지를 이용을 해서 음, ignition을 발동을 시킬 수가 있죠. ignition 발동을 하고 나서 원래 잡아 당기면은 여기서 또 에어 게이지가 발동을 하는데, 네, 번더스카이의 딜이 다시 돌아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에어를 쓸 수가 있고요. 에어를 쓴 다음에 다시 여기서 어, 스카이락 딜이 돌아옵니다. 교체를 하신 다음에 팔콘을 하고 나서 어, 그러면은 또 이제 번개 게이지가 차요. 그러면은 이제 떨어지는 타이밍을 또 이용을 해서 강림총과 그리고 테오를 이용하면 다시 이게 또 로테이션으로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백만 단위로 한 번씩 할 수가 있어요. 어차피 백만이 넘어가면은 바로 이제 태세 전환을 하기 때문에 저 태세 전환에서는 어차피 패턴이 끊기거든요. 그런데 요것만 이어가신다고 하면은 내가 맞지 않고 계속해서 연속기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보통은 뭐 무리가 없다면 지금 상위권에 계시는 분들은 이 패턴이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태세 전환 타이밍만 계속 돌아와요. 어, 그래서 번개 게이지를 쌓아놓고선 어, 에어 게이지를 만들고 그 에어 게이지를 이용해서 듀얼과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이용한 모든 스킬을 연계를 하고 나서, 그리고 떨어졌을 때 또 이제 다시 한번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이용하고 효과전이 파이어버스터를 통해서 네, 다시 또 화염 게이지를 만든 다음에 또 이제 이그니션으로 에어를 발동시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돌아가면은 어, 내가 맞는 타이밍이 굉장히 줄어들어요. 고수분들은 이게 계속 가능하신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백만 점이 조금 넘었거든요. 한 오백삼십만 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두 번밖에 이거를 못했고, 일단 중요한 거는 장비, 어, 듀얼 장비가 스킬 강화가 안 돼 있어서, 그리고 장신구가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좀 많이 약해요. 너무 안 들어가는 게 저 티, 티가 나는데, 사실 번개 스카이락이랑 블레이즈 바스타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쓰던 무기기는 하지만 장신구가 아직 좀 미약한 나머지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는 이제 일요일 세 시, 새벽 세 시까지 하고 나서 잠시 휴식기를 갖죠. 그 다음 다시 목요일날 오픈을 하기 때문에 이번엔 다운을 한 번도 경험을 못 해봤어요. 어, 다운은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무기들이 거의 뭐 이제 결정이 됐죠. 어, 화염 같은 경우엔 블레이즈 바스타드가 거의 어, 백 퍼센트 이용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스카이락 같은 경우에는 속성 번개나 독이 나오면은 무조건 스카이락을 쓰시겠죠. 어, 독스카이락이 나오면 또 재밌을 것 같은데 또 어떻게 패턴이 이어갈지는 뭐 대부분은 이제 에어로 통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번 주 연습을 많이 하셨으니까 다음 주에는 좀 더 점수가 나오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어, 다음 주 목요일이 되기 전까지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요. 많이들 준비를 하셔서 음, 더 다음 주에는 재밌는 또 기록이 좋은, 어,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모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